이렇게 하고. <laughs> 오늘은 이제 수성을 할 거예요. 태양 별자리를 이미 했기 때문에 수성은 좀 더 쉬워요. 그래서 수성 같은 경우 수성의 기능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스타일과 의사 전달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 다 수성에서 나와요. 그런데 그때 수성, 우리 행성 공부할 때 했었었죠. 수성은 내가 그러니까 짧은 움직임이에요. 짧은 움직임. 여기에서 내가 글 쓰는 거, 또 요거 물 마시는 거, 저렇게 핸드폰 조작하는 거 다 수성에서 나와요. 여기 수성에서.
잠깐만 이거.
그래서 수성은 여기 보시면 생각, 키워드가 생각, 사고방식, 지능, 짧은 동작, 움직임, 기술, 글과 손재주, 소통, 지성, 말투, 재치, 순발력. 순발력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리고 민첩성, 단거리 여행, 그리고 친구 관계 다 여기서 나와요. 그럼 내 친구를 보면, 수성의 별자리를 보면 내 친구 관계가 어떤지를 여기서 알 수 있어요. 내 친구. 그럼 지금 수성 별자리, 자기 별자리 다 뭔지 한번 보세요. 어떤 별자리의 옷을 입고 있는지. 그래서 여기 보면 단거리 여행이잖아요. 우리가 단거리 여행이니까 요거는 국내 여행. 국내 여행이고요. 짧은 곳을 움직이는 걸 얘기해요. 사수, 이제 그 저기 목성은 장거리 여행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 사람이 행성에 대한 인식이 되어 있는지 안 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행성에 대한 거를 가장 기본으로 숙지가 되어 있어야만이 그 다음 해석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짧은 움직임인데 지금부터 공부하는 양자리 옷을 입었을 때 어떠한 반응이 올 건지, 양자리 옷을 입었을 때 친구 관계가 어떨 건지, 양자리 옷을 입었을 때 말하는 스타일이 어떨 건지, 요거 다 여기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수성은 누구의 시종이에요? 우리 태양과 달의 시종이에요. 그래서 명령은요, 태양하고 달이 해요. 그리고 나서 움직임은 얘네들이 하는데, 태양과 달이 빠릿빠릿한 태양과 달이라 할지라도 수성이 느릿느릿한 수성이 없어. 마음은 급한데 행동은 안 나가요.
그래서 우리 요거 수성이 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몸놀림 그리고 몸이 가벼운지, 아무리 체격이 크다 할지라도 굉장히 가벼운 사람이 있죠. 가벼운 사람들, 씨름 선수들 이런 사람도 굉장히 체격이 크니까 느릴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아요. 그런데 또 삐쩍 말랐는데도 느릿느릿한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이 수성이 어떠한 옷을 입었냐에 따라서 어떠한 별자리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걸 얘기해요. 그래서 내 수성이 굉장히 빠릿빠릿한 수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태양이나 달이 명령을 느리게 내렸는데 얘가 명령도 내리기 전에 행동해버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수성에서. 그런데 또 그 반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성 양자리 있으세요? 선생님 양자리세요? 수성 양자리. 그 다음에 황소자리. 황소자리. 수성 황소자리세요?
네.
네, 황소. 그 다음 쌍둥이 자리. 수성 쌍둥이. 수성 쌍둥이 없으시군요. 수성 쌍둥이 자기 자리예요. 자기 별자리. 자기 별자리 옷을 입으면 좋죠.
처녀자리.
수성 처녀자리. 자기 별자리가 수성이 두 개예요. 여기 보면 아까 나눠드린 거 여기 보시면 어떤 거지? 행성 스펙트럼. 제가 요거를 안 넣어놨는데 여기 보면 칼라가 지금 두 개 들어가 있죠.
네.
여기 보면 수성. 여기 수성에 칼라가 쌍둥이 자리하고 처녀 자리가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인데 처녀 자리는 칼라가 두 개예요. 그래서 수성이 처녀 자리인 사람이 실은 쌍둥이보다 훨씬 dignity로 보면 점수가 높아요. 얘가 처녀 자리가 잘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그 반대로 물고기 자리 있으세요? 두 분 물고기 자리? 물고기 자리 맞네. <laughs> 물고기 자리는 지금 두 개가 또 칼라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안 좋은 거로.
얘 반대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기능을 내가 잘 알고서 나의 단점이 뭔지 알고서 이제 반응을 보이면 돼요. 그냥 다 좋은 게 좋지라고 하시면 안 되세요. 물고기 자리들은.
아.
사수 자리는요, 수성의 기능하고의 얘는 짧은 동작인데 얘는 멀리 봐요. 그래서 사수 자리는 노란색인 거예요. 사수 자리 있으세요? 수성 사수. 선생님 사수예요? 사수예요?
그래서 내가 행동하기도 전에 벌써 멀리 가 있어. 뭐 이것 때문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을 많이 하는 게 수성 사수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양자리 아까 어느 분이었지? 선생님 양자리, 수성 양자리 여기 보시면 양자리는 수성이 생각하는 스타일과 의사 전달 기능인데 수성이 양자리 옷을 입었어. 양자리는 굉장히 충동적이고 열정적이고요. 자신 있게 도전을 하는 그런 별자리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태양이 황소예요. 태양 황소에 수성이 양자리면 이 명령권자는 느려요. 그런데 의외로 선생님이 굉장히 뭔가를 하는데 얘보다 먼저 앞서가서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격이 급해요. 선생님이 저렇게 느릿느릿 말씀 안 하실 것 같은데 성격이 되게 급하신 분인 게 요거 양자리 때문에 그래요. 양자리가. 그러면 뭔가를 결정을 할 때 다시 한번 템포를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막 좋다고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태양 황소는 어떤 성향이냐면 일반적으로 아무거나 사지는 않아요. 근데 자기가 좋다 꽂히면은요 생각 안 하고 그냥 질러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과연 나한테 좋은 영향을 미칠 건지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그것 때문에 행동이 너무 빨라가지고 그것 때문에 손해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양자리들이 그래요. 그리고 또 뭐냐, 말하는 기능도 마찬가지예요. 말하는 기능도 얘가 벌써 머리 회전이 되게 빠르거든요. 이 수성이 생각이잖아. 그러면 상대방이 말한 거를 바로 캐치해요. 바로 캐치하다 보니까 반응이 바로 나가버려요. 그럼 반응이 좀 한 템포 느려주면 내가 상대방이 원래 하려고 했던 의도를 좀 더 한번 생각을 하면 충돌이 안 올 텐데 생각도 하기 전에 벌써 내 반응이 나가버리니까 거기서 오는 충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양자리들이 대부분이 그러세요. 양자리. 근데 달이 뭐였죠?
이거요.
달 리오?
저는 4번.
아, 네. <laughs> 달의 영향을 많이 받겠네요. 그래서 에리즈에 빛나는 수성은 스피드와 기지를 암시합니다. 이 수성을 가진 사람은 머리의 회전이 빠르며 사물의 본질을 재빨리 파악하여 불필요한 부분을 없애며 뛰어난 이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속단속결로 생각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려 하고 일각이라도 빨리 결론을 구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어 실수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 섣불리 지레 짐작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의 주장은 정당하다 라는 확신으로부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정면에서 정공법으로 문제에 맞붙습니다. 목표를 향해 무서운 기세로 나가려 하기 때문에 종종 주위의 상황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이게 수성 에리즈들이요. 너무 행동이 빨라가지고 그것 때문에 손해보는 경우가 가장 많은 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이유가 머리 회전이 빨라서 그래요. 그리고 수학적 계산 능력이 아주 뛰어나요. 그리고 자기를 표현하는 방식이 굉장히 강해요. 수성 에리즈가. 선생님 안 그러세요? 모르겠어요. <laughs> 워낙에 지금 태양이 명령을 했는데 수성이 양자리의 기능을 안 하고 있나 봐. 왜냐면 지금 태양 황소니까 황소 자체는 빨리빨리 하진 않거든요. 근데 황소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수성이 움직여요. 태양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태양은 왕이니까 그냥 그 명령만 내려요. 움직임은 얘가 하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자체는 굉장히 빨라야 돼. 그러면 뭐를 해도 선생님이 그 약속을 하잖아요. 그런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왜? 양자리니까. 양자리들은 약속 되게 잘 지키는 별자리 중에 하나가 양자리거든요. 양자리인데 그런데 또 약속 장소도 먼저 가요. 먼저 가서 기다려. 그런데 기다리는데 약속 시간 딱 되면 그 다음에까지 안 기다려요. 시간 되면 나는 이 시간까지 됐어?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와버려요. 그게 양자리 성향들이야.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하고 약속을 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그 여자들은 조금 늦게 가는 맛이 있어야 돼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근데 양자리는 안 그렇다라는 거예요. 흙의 성향들은 기다려. 그런데 이 양자리 성향은 안 기다려요. 성격도 급하니까 급하기 때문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딱 제 시간 되면 그냥 와버린다라는 거지. 그래서 약속을 칼같이 지키는 별자리 중에 하나예요. 이 별자리가. 자기가 그렇게 약속 안 지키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자기가 먼저 가서 기다리는 거예요. 이 양자리들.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한다. 하고 싶은 말만 한다라는 거예요. 상대에 대해서도 정직하고 자신의 생각을 확실히 표명하고 단도직입적으로 신랄하게 사실을 지적한다. 우리 지난주에 제가 그랬죠. 그 수성 양자리한테 진실을 알고 싶으면 수성 양자리한테 물어보라고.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laughs> 저 선생님한테 물어보서 진실을 알고.
진실을 알고 싶으면 수성 양자리한테 물어봐라. 왜냐? 그 자기가 안에 있는, 그러니까 자기 아니다 싶은 말을 yes라고 말을 못해요. 그리고 그 뭐랄까 아부한다고 하나? 이런 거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기분 좋게 하는 말을 한 번쯤은 해줘야 되는데 수성 양자리들은 그걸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 진짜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자기가 느낀 대로 얘기해요.
느낀 대로.
느낀 대로. 그러면 정말로 이 사람이 어머 예쁜지 안 예쁜지도 그냥 자기 생각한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양자리들이에요. 돌려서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돌려서. 그래서 에리즈적인 결단력과 행동력이 일에 있어서 당신의 장점과 무기가 됩니다. 그것들을 능숙하게 발휘 가능하다면 직장에서 인정받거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리즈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실은요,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하기 때문에 상대방 눈치를 안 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오는 충돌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직장 동료들하고의 문제점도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친구 관계라 그랬죠. 제가 아까 수성은 어린 사람을 얘기해요. 수성, 우리 보통 수성 말고 토성은 나이 든 사람, 늙은이를 얘기하고요. 수성은 젊은 사람. 그래서 수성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은 젊어 보여요.
아,
그래서 수성적인 사람을 어떻게 하냐면 수성적인 사람이 뭐냐, 태양, 달, 어센던트가 쌍둥이 자리이거나, 왜 주인별이 수성이잖아요. 그런 분들이거나, 그러면 이 사람들은 굉장히 동안으로 보여요. 왜? 주인별이 수성이기 때문에. 수성은 젊음의 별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너무 잘.
수성은 젊음의 별인데 친구를 얘기했어. 그럼 친구 관계가 내 친구는 양자리처럼 바로바로 친구를 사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든 친구가 바로바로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laughs> 선생님.